자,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인테리어를 마쳤는데 요 금액이 저희가 전체 한 초반대? 요 정도 이제 들었어요.
아, 여기 중문이 없네요?
그러니까 거기도 없었어. 이게 이제 A타입이라서 조금 더 개방감 있게끔 보여지는 거고, 또 이런 뭐 문틀도 좀 올드해 보이고 이런 조명도 그렇고, 이봐 이런 이제 결로 현상도 있고, 이렇게 사가 건물이 이렇게 오래되면 이게 하여튼 이게 팽창이 일어나면서 이렇게 갈라짐 현상이 있다니까. 사는데 아무 문제가 없는데 그러면 일반 소비자 여기 무너지는 거 아니에요 이 집이? 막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지. 이 상태로 팔면 더 가격이 훅 깎이는데 이런 걸 갖다 싹 마감 처리하고 페인트 처리하고 이렇게 하게 되면 그 모든 단점들을 다 없애는 거니까 훨씬 더 낫죠. 그 인테리어 한 거 모습 보고 어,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흐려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 보일랑 말랑. 근데 어쨌거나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저쪽에 이제 기역자 모형으로 해가지고 이제 식탁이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다 이제 저희가 추가로 아일랜드를 갖다가 설치를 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지금은 이 아일랜드를 우리가 설치를 해놓으니까 좀 이 공간이 좀 풍성해 보이지, 처음에는 뭐라고 해야 되나, 되게 휑하다고 해야 되나, 그냥 넓기만 넓, 넓고 딱히 이거를 뭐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엄청 고민을 많이 했던 곳이 또 어, 이 공간이기도 합니다. 저의 어떤 전매 특허죠. 이런 싱크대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이제 다 교체를 하려고 하면 거의 한 오륙백만 원 이상이 듭니다. 근데 이 부분도 저희가 이제 전에 그 했던 것처럼 샌딩 작업을 싹 했어요. 샌딩 작업을 하고 광택 작업을 했더니 이렇게 이제 새 거가 되었고, 여기는 이제 저희가 기존의 가스 렌지를 갖다가 교체를 하고 인덕션으로 교체를 해서 좀 싱크 볼 역시도 어, 마찬가지로 여기만 이제 빼서 이제 교체를 하고 수전하고 싱크 볼 교체를 했습니다. 여기도 이 부분을 이렇게 보면 요거는 제가 솔직하게 고백을 할게요. 처음에 싱크대가 여기까지밖에 없었어요. 이 하, 저기 하부장이. 그랬는데 이게 물이 계속 튀니까 예전에 살고 있던 사람도 여기다가 막 덕지덕지 막 시트지를 발라서 물 튀는 거 대리석을 깔았더니 여기 없지 않아 실리콘 이 경계선이 좀 보이는데 괜찮습니다. 그냥 뭐 쏘쏘해요. 어, 이제 팬트리, 팬트리장 형태로 되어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하고 있고요. 만약에 이제 냉장고가 넣어야 되겠다라면 얘를 갖다 떼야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쪽을 좀 저는 사실 이게 화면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쪽이 사실 이 집의 시그니처가 될 수 있어요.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여기 거실이 굉장히 횡하고 여기에 그냥 식탁 하나, 그냥 자기네들이 쓰는 식탁, 그 뭐 옛날 오래된 식탁 하나밖에 없었었거든요. 그래서 와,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요 촬영을 해주시는 요 분의 반짝이는 아이디어로 여기다 아일랜드를 아치형으로 만들고 하면 조금 더 훨씬 낫지 않겠냐, 이 아이디어를 딱 주시길래 와, 요렉하다 라고 <laughs> 생각을 해서 아치형을 달았고, 또 만약에 여기에다가 가벽을 갖다 설치를 하면 너무 좀 답답해 보였는데 이렇게 아치형으로 해가지고 사람들이 출입이 가능한 공간을 만들었고, 여기서도 밥을 먹을 수도 있고 요리를 할 수도 있고, 또 여기다가 요거는 제가 이제 테이블을 하나 어, 선물을 한 거예요. 여기 맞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콘센트까지 박아가지고, 어, 요건 이제 곰팡이 쓴 그림은 아니고요. 요즘은 이제 유럽 미장이라고 해서 곰팡이처럼 <laughs> 그려지는 그림을 이제 일명 유럽 미장이라고 하는데, 그려진 게 있어서 여기에 이제 또 선물로 어, 이렇게 이제 걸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거실 쪽에 한번 봐주실래요? 이 집에 이제 약간 시그니처 형태로 해놨는데, 자, 우물천정이에요. 우물천정. 우물천정인데 다운라이트 등을 갖다가 다 넣고, 그 다음에 저 우물천장 안쪽에 다 이렇게 등을 갖다 매입등 하고 조명을 갖다 안에 숨겨져, 그러니까 숨겨진 어떤 등을 갖다 달아서 좀 은은한 어떤 분위기를 갖다 자아냈습니다. 그리고 여름에 겨울에 더 활용도가 높은 실링팬 달았고요. 이 집의 가장 좋은 거는 사방이 다 바다이고 공원, 공원 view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조만간 바로 매도가 되지 않을까? 들어오자마자 아무래도 이제 이런 입구라든지 이런 데가 보이기 때문에, 자, 여기 실크 벽지를 했고요. 자세히 어떤 입체감이 보일런지 모르겠지만 실크가 그냥 민자가 아니고 약간 우들우들한 그런 어떤 실크 벽지를 활용을 했고요. 거기에 어울리는 wainscoting을 갖다가 이렇게 둘렀습니다. 그래서 딱 들어왔었을 때 어떤 유럽의 어떤 그런 느낌적인 느낌, 음, 좀 wainscoting이 유행이 한, 한번 가긴 했는데 이렇게 한번 그래도 해놓으니까 좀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wainscoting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 한번 봐주세요. 아, 이게 참 예쁘죠? 중문. 네, 이게 중문이 저희가 진짜 엄청 싸게 해가지고 왔습니다. 엄청. 이게 공개해도 되나? 한 백만 원 했나 우리? 응? 처음에 들어왔을 때 이렇게 슬라이딩 형태로 했고, 유리는 모루, 예, 모루예요. 그래서 모루로 해가지고 약간 안이 조금 덜 보이게끔 요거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도배했고, 요런 어떤 방도 다 저 이 필름지 작업을 한 거예요. 원래는 그냥 나무 색깔 막 이런 거였었거든요. 그래서 필름지 작업을 전체적으로 해서 통일성을 어, 맞췄습니다. 자, 여기서도 이 욕실이 우리가 보통 아무리 최하 공사를 하려고 하면 삼백에서 오백 정도 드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기존의 어떤 타일은 살리면서 이쪽 벽면 쪽이 깨지거나 옛날 이상한 누리끼리한 타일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하얀색 화이트로 해서 이쪽 벽면을 그 바꿨고요. 그 다음에 요 슬라이드장 천이백짜리 교체를 했습니다. 했고, 그 다음에 샤워 수전기하고 샤워 거치대 다 바꿨고요.
저희가 원래 제대로 하려고 하면 삼백, 오백 이렇게 들겠지만 저희는 아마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 한 백만 원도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즘 딱 들어왔었을 때 그냥 화장실에 조명이 켜지는 것보다 이렇게 은은하게 조명이 들어와 있으면 훨씬 더 낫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추가로 저희가 따로 설치를 한 거예요. 자, 그렇게 하고 뭐 여기는 그냥 작은 방 뭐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붙박이장도 똑같이 필름지 입혀가지고 다 맞췄어요. 어, 저는 티비 쪽을 저쪽 맞은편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쪽은 그냥 소파 쪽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쪽에다 이제 그냥 뭐 도배지로 이제 마감을 칠 수도 있는데 요걸 wainscoting을 한 번 더 돌려서 약간, 어, 고급스러움과 우아함을 갖다 한 번 더 입혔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예, 인테리어를 마쳤는데 요 금액이 어, 저희가 전체 한, 한 이천만 원 초반대 이 정도 이제 들었어요. 예, 이렇게 해서 부가세 별도이고요. 이천이백에 이 모든 것들을 사실상 어떻게 보면 뭐예요? 다 바꿨어요. 다 바꾼 거야. 다 바꿨는데 이거를 갖다 이제 물론 부분적으로 화장실은 이제 약간의 부분적인 교체를 하긴 했지만 거의 다 다 바꿨습니다. 뭐 페인트하고 조명 바꾸고 뭐 문 바꾸고 이거 아일랜드 시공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천이백 정도에 나왔는데 어, 실제적으로 바깥에서는 이제 더 많이 견적이 나오겠죠. 예, 근데 이제 저는 이미 기존 옛날부터 한 십몇 년을 지금 했던 거고 업자들도 많이 알고 뭐 하여튼 자재도 많이 어, 싼데 이런데 그 합리적인 곳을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했던 거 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하여튼 이런 게 궁금하신다고 하면 앞으로 제가 어, 조금 더, 더 이런 컨텐츠를 더 만들어 보고 하여튼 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어, 거기에 대한 정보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저는 더 좋은 컨텐츠로 가보도록 할게요. 끝. 아, 맞다, 맞다. 아, <laughs> 좋아요. 어, 구독, 알람 설정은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갑니다.